대한민국의 근현대사를 성경적 세계관으로 알리고 전하는 대한역사문화원의 한국 근현대사 바로알기 특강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조선시대의 역사를 살펴보면서 정말 자유가 없었던 땅, 특별히 조선 후기의 상황들이 어떤 삶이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조선왕조 500년이라는 말을 정말로 많이 하죠. 이 조선왕조 500년 중에 우리는 19세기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19세기는 정조대왕의 죽음으로부터 시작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1800년이 되었을 때 조선의 22대 왕이었던 정조대왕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정조대왕이 사망하고 난 이후에 왕으로 세워졌던 사람들은 대부분 어린 왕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어린 왕이 즉위하자 스스로 정치를 할 수 없는 이 어린 왕을 앞에 세우고 뒤에서 일가 친척들이나 아니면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 의해서 세도 정치가 시작이 되는 거죠. 정조대왕 이후에 순조로부터 철종에 이르기까지 약 60년 동안 안동 김씨와 풍양 조씨의 세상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조선의 19세기 중후반은 계속된 세도 정치로 나라가 혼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 세도 정치의 영향으로 삼정이 문란해졌는데요. 이 삼정이라는 것은 세 가지 세금을 말하는 거죠. 조선의 백성들에게 쥐어졌던 이 아주 아주 무거운 세 가지 세금은 바로 전정, 군정, 환곡이었습니다. 땅에 매기는 세금, 또 군대 가는 대신에 내는 세금, 국민 이 백성들의 어려움을 달래기 위해서 곡식을 빌려주고 싼 값으로 다시 되갚을 수 있게 해주는, 사실 어찌 보면 되게 좋은 제도 같아 보이지만 이것들이 세도 정치에 의해서 완전히 퇴색되면서 오히려 백성들에게 무거운 짐만 쥐어주는 악순환을 반복하게 했던 거죠. 예를 들면 전정 같은 경우에 땅에다 매기는 세금인데 옆집 사람들이 죽거나 사라졌을 경우에 그 땅의 세금을 다른 사람이 지게 하는 것, 터무니없는, 그리고 장부들을 막 조작해가지고 세금을 막 천정부지로 올려놓는다든지, 그리고 군정은 한 살짜리 아이에게도 이미 돌아가시고 없는 할아버지에게도 군정을 내라고 하는 그런 상황들. 이런 상황들 속에서 많은 백성들은 스스로 노비가 되는가 하면 산으로 올라가서 화적이 되는 그런 상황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었던 거죠. 백성들의 삶은 점점점 어려워졌고 조선의 경제는 파탄의 직전까지 이르게 되었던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농민의 난이 계속해서 발생하게 되는데요. 1811년 홍경래 난을 시작으로 해서 전국 각지에서 크고 작은 농민의 반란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된 거죠. 이것은 정치의 잘못이었고, 그리고 이 정치 상황 가운데에서 나만 아니면 된다라고 하는 안일한 태도가 바로 이런 상황들을 불러오게 됐다는 거죠. 이 암흑의 땅 조선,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암흑의 땅 조선은 도대체 어떤 삶을 살고 있었을까요? 이 그림을 보니까 소 위에 큰 나무 틀이 씌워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멍에라고 부르죠. 이 멍에라는 것은 밭을 갈거나 아니면 물건을 싣고 갈 때 밭을 가는 기구나 또 마차 같은 것을 끌고 가는 힘을 지지해주기 위해서 소나 말의 목에 거는 지지대를 말하는데요. 이 지지대의 무게는 적게는 20kg 이상 아니면 40kg가 넘는 것도 있다고 하죠. 사실 이 멍에 하나만 지고 있는 것으로도 엄청난 고통이었을 것 같아요. 이것은 짐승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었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조선시대의 백성들에게도 이 종의 멍에가 메어져 있었다는 거죠. 도대체 조선 백성들에게 씌워진 종의 멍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왕정제도가 있을 거고 신분제도, 또 우상숭배, 또 음란과 여성천대, 질병과 가난, 무지와 문맹, 사실 이것보다도 더 많은 종의 멍에가 존재했을 거예요. 지금 이 시간에는 왕정제도의 멍에가 도대체 백성들에게 얼마나 무거운 멍에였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은 왕이 주인인 나라였어요. 지금 우리가 사는 대한민국은 국민이 주인인 나라죠. 그래서 우리가 사극을 보거나 역사적인 영화를 보고 그럴 때 우리는 그다지 불편함이 없이 그 영화들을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가 바로 이 나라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냥 옛날에는 저랬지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사실 조선시대에 살던 사람들은 그렇게만 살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던 거죠. 태조부터 시작해서 고종에 이르기까지 26명의 왕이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이 태조부터 시작해서 고종에 이르기까지 이들의 공통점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 공통점은 바로 성씨가 이씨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조 500년, 그렇게 이씨 500년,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 왕의 지위는 세습되는 왕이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아버지가 아들이었으니까 아들이 당연히 왕이 되는 그런 구조였다는 거예요. 능력 있는 사람이 통치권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그저 아버지가 왕이었기 때문에 아들도 손자도 그 다음 때도 왕이 됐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왕들의 마음속에는 이 나라가 절대로 백성을 위한 나라가 아니라 나 자신, 왕을 위한 나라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 왕이 선하고 훌륭한 생각을 가진 왕이라면 별 문제가 없었겠지만, 그러나 간혹 정말 악한 왕들이 많이 많이 등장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왕들이 세워졌다고 생각하면 그 고통은 고스란히 백성의 몫이 된다는 게 문제였던 거죠. 1864년 1월에 철종이 사망을 하게 되고 대원군과 조대비의 계략으로 흥선대원군의 둘째 아들인 이명복이 철종의 양자로 입적되어서 왕으로 추대되게 되죠. 바로 그가 고종이라는 왕이었습니다. 조선시대, 그러니까 조선이라는 이름을 가진 나라의 마지막 왕이자 대한제국의 일대 황제로 즉위하게 되는 이 고종은 11살의 나이에 왕위에 즉위를 하게 되는데요. 처음부터 그가 정치를 한 것은 아니었고 그 당시에 약 10년 동안은 아버지였던 흥선대원군이 그 당시에 조선에 흐르고 있던 여러 가지 부패한 상황들을 개혁하면서 10년을 대리 통치하는 기간을 가지게 되죠. 쇄국정책이나 기독교를 탄압하는 것 등의 실수를 저지르기도 했던 흥선대원군이지만 사실 그가 조선의 뿌리 깊은 여러 가지 폐습들을 개선해 나간 것은 사실이었거든요. 아버지의 그런 점은 좀 닮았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고종은 그렇지는 못했습니다. 고종은 1873년 11월 4일에 친정을 선언하게 되죠. 아버지를 밀어내고 내가 진짜 왕의 지위에 오르겠다라고 하면서 내가 친정을 선언한다라고 하며 드디어 왕의 자리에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사람의 속마음에는 그저 내가 제대로 된 정치를 해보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내 맘대로 할 거야 라는 마음들이 훨씬 더 컸던 것 같아요. 통치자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책임이 따르고 그 책임에 따라서 많은 무게의 짐을 짊어져야 된다는 것은 생각하지 않고 그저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삶이 왕의 삶이라고 착각했던 것이 바로 고종이라는 왕이었습니다. 고종에 대한 평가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군사와 국방, 정세에 무능한 왕이었어요. 그래서 흥선대원군이 열심히 국방력을 강화했던 것을 다 허물어버리는 그런 왕이 되어버렸죠. 그리고 국가의 안위보다 정권의 안위가 훨씬 더 우선이었어요.
나라가 어찌 되던 말던 나만 편안하면 돼 라는 그런 생각을 고종이라는 왕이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또 경제 무능? 정말로 이 경제적으로 어떻게 이 나라를 잘 먹고 잘 살게 할까? 그런 거엔 관심도 없었고 사치가 어마어마했죠. 그래서 그 사치를 메꾸기 위해서 관직을 팔아먹는 왕이 바로 고종이었어요. 더군다나 왕비였던 민씨의 일가 친척들을 등용하면서 정말 이 민씨 세력에 의해서 나라를 파탄으로 끌고 갔던 왕, 결국은 자신의 이익만 추구했던 왕, 왕은 부자였는데 나라는 가난한 구조, 그런 구조가 바로 고종이 만들어낸 조선 말기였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조선을 망국으로 이끌어갔던 이 고종, 그런데 참으로 놀랍게도 지금 대한민국 안에는 이 고종을 향한 또 민비를 향한 이상한 판타지가 있는 것 같아요. 2000년대 초반부터 명성황후라는 뮤지컬이 막 시연되고 또 몇 년 전에 방영했던 미스터 선샤인이라고 하는 이 드라마에서 보면 뭐 민비 얘기는 많이 나오지 않지만 고종에 대해서 정말 나라를 엄청나게 걱정하는 임금처럼 뭔가 의협심이 있는 그런 임금처럼 묘사되고 있죠. 이 명성황후나 이런 드라마들에서 이들을 보는 관점은 뭐 조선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 왕비, 또 그리고 비운의 개혁군주, 힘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라의 뺏김을 보면서도 어쩔 수 없었다. 그런 상황들이 이 드라마 속이나 영화 속 뮤지컬에서 엄청나게 많이 퍼뜨려지고 있죠. 명성황후는 드라마로도 나왔었는데 내가 조선의 국모다라고 하면서 장렬히 죽어가는 그런 장면들. 근데 사실 그게 진실이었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고종과 민비는 나라를 망하게 만들었던 주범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왜 이런 거짓말들이 떠돌고 있을까요? 이유가 무엇이냐면 대한민국의 정당성, 대한민국의 존엄성을 훼손해서 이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바꾸려는 자들의 거짓말과 선전선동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코미디 같은 현실이 바로 이런 드라마들로 나타나게 되었다는 걸 우리는 기억하면서 역사를 바로잡아 나가야겠습니다. 고종과 민비는 사치가 엄청나게 심했어요. 그래서 그 사치를 메우려고 매관 매직을 했고 그러면서 민씨 일가들을 막 등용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민씨의 세력이 국가 관리의 70%를 차지할 정도로 민씨의 천국이 되었던 나라가 바로 조선이었어요. 백성들은 그 민씨들을 향해서 미친 호랑이, 악귀, 탐관오리라고 원성이 자자했음에도 불구하고 고종은 그 말을 전혀 들으려고 하지 않았죠.
저 민씨들 때문에 백성들은 계속해서 죽어가고 고통을 당하고 있지만 왕은 귀를 막고 있었어요. 한 예로 신문고를 치면서 지금 우리의 이렇게 힘든 상황을 봐달라고 하는 그런 백성들의 소리를 들으려고 하지 않고 고종이 한 대답은 궁궐의 경비를 더 강화하라 라는 말을 했다고도 합니다. 이게 바로 고종이었고 민비였습니다. 매천 황현의 글을 보면 왕과 왕비의 사치 또 매관 매직이 얼마나 심했었는지를 잘 보여주는 대목이 있는데요. 1874년 세자가 탄생한 이후 궁중 기도와 제사가 절제함이 없어 팔도 명산까지 나가 제사를 올렸다. 그러니까 세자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하게 굿판을 벌리고 제사를 지내면서 산이란 산 다 돌아다니면서 돈을 낭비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고종도 마음대로 놀이와 잔치를 즐겨 참석자들에게 상을 줄 경비가 모자랐다. 얼마나 잔치를 많이 했으면 사람들한테 나눠줄 음식의 경비가 모자랄 정도로 모든 재정이 바닥나가고 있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왕과 왕비가 하루에 천금을 소모하니 왕실 돈만으로는 지탱되지 않아서 호조와 선혜청 공금을 공공연히 가져다 썼다. 완전히 지금으로 말하면 당장 잡혀가고 탄핵될 깜이겠죠. 1년도 안 되어서 대원군이 10년 동안 쌓아둔 저축미가 동이 났다. 대원군은 사실 이 저축미를 잘 모아가지고 나라에 꼭 필요한 일이 있을 때 이것들을 잘 사용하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했었어요. 그런데 고종이 즉위하고 1년도 되지 않아서 모든 모아두었던 저축미가 다 동이 날 지경으로 다 돈을 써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메꾸려고 뭘 했냐? 관직을 팔고 과거 합격증을 파는 매관, 매과의 폐단이 발생하게 됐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뒤이어서 민씨들이 집권한 뒤로 나라가 완전히 망해갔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죠. 그래서 매달 지급해야 할 병사의 급료를 걸핏하면 빼먹는 지가 벌써 몇 해째 이어져 원망과 욕설이 자자했다. 자, 지금 이 맨 마지막 단락에서 보고 있는 병사들의 급료를 걸핏하면 빼먹는 바람에 일어났던 사건이 바로 임오군란이라고 하는 사건입니다. 군대가 난을 일으킨 거예요. 이 당시에 고종은 신식군대와 구식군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신식군대는 궁궐을 수비하기 위해서 그냥 고종의 친위부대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고종의 친위부대에게는 새로운 무기, 새로운 옷, 여러 가지 월급도 제때제때 주고 그랬지만 원래부터 있던 국방을 지키던 이 구식군대에게는 제대로 된 무기도 지급하지 않을 뿐더러 월급도 수개월째 밀려가지고 이 군인들의 불만이 막 끓어오르고 있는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일어난 이 난이 임오군란이라는 난이었어요. 사실 이 임오군란을 평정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이렇게 성난 군사들에게 제대로 된 월급을 지급해주면 그만이었던 거죠. 그러나 고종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청나라한테 도움을 요청해서 청나라 군대가 들어와서 이 임오군란을 일으킨 자신의 백성들을 죽이게 했던 거죠. 이게 어떻게 한 나라를 책임지는 왕으로서의 역할이겠습니까? 왕의 자격이 없는 사람이었죠. 성경에서도 왕의 직분이 뭐냐면 바로 백성들을 구원하는 것, 백성들을 지키는 게 왕의 직분이라는 걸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그런데 고종이라는 사람은 그런 직분을 전혀 수행하지 못한 바보 같은 왕이었다라고밖에 표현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때 약 3,000명의 청나라 군대가 진입을 하게 되면서 그때부터 조선은 더욱더 청나라의 속국이 되어 있는 상태가 되었어요. 청나라에서 파견된 사람들이 조선 땅을 누비면서 왕행세를 하고 계속해서 조선의 백성들을 못 살게 구는 그런 상황들이 되어버리게 된 거죠. 이런 것을 참을 수 없어서 일으켰던 난이 바로 갑신정변이었죠. 여기에 보이는 박용효, 서광범, 서재필, 김옥균, 홍영식 같은 사람들이 주축이 되어서 일으켰던 난이 바로 갑신정변이었는데요. 이 갑신정변을 주도했던 사람들은 노론의 엘리트들이었어요. 이들은 더 이상은 이 중국의 속박 속에서 살 수 없다고 느꼈고 왕에게 제안을 하죠. 민씨 일가와 민씨 세력들이 지금 이 나라를 망치고 있으니 왕이시여 제발 우리와 함께 저들을 몰아내고 정말 이 나라가 온전한 나라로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보태주십시오. 고종이 뭐라고 했을까요? 안 된다고 했을까요? 아니에요. 그래, 내가 자네들의 뜻을 따라주겠네 라고 이제 말을 했던 거죠. 그들이 주장하는 바는 이거였어요. 청나라로부터 독립을 하자, 부패 정권을 타도하자. 그런데 이게 좀 잘못됐죠. 무력을 사용해서라도 하자. 그래서 민씨 일가들을 완전히 숙청하려고 궁궐 전체가 피바다가 되는 그런 사건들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물론 민비는 도망을 치게 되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들을 본 고종은 너무 겁을 먹고 어떻게 하게 되냐. 바로 청나라 군대를 끌어들이게 되는 거죠. 고종의 배신으로 청나라 군대가 들어오게 되고 이 갑신정변은 3일 만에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근데 이 갑신정변을 도왔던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바로 일본이었기 때문에 이 청나라와 일본이 작은 충돌을 할 수밖에 없게 됐죠. 이 갑신정변이 끝나고 난 이후에 일본과 청나라는 조약을 하나 맺게 되는데요. 그 조약의 이름이 바로 텐진 조약이었어요. 이 텐진 조약의 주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청나라 군대가 조선에 무슨 이유로든지 들어오게 되면 일본도 들어올 거야 라고 하는 거였어요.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잘 감안해서 정치를 잘 해나갔어야 되는데 고종은 그것을 잘 하지 못했죠. 결국 이 텐진 조약으로 말미암아서 청일전쟁의 빌미를 제공하게 됐던 거예요. 알렌 선교사는 고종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만리를 다니고 상하 4000년 역사를 봤지만 대한제국 황제와 같은 사람은 처음이다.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 걸 보면 고종 가까이에서 있었던 사람으로서 이렇게 최악의 사람은 처음이다라고 하는 평가를 받는다는 것은 정말 수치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죠. 나라가 어느 정도 안정을 찾는가 했지만 결국 백성들이 들끓어 오르기 시작했어요. 탐관오리들의 문제가 너무나도 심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탐관오리들의 문제가 너무너무 심각해서 일어났던 난이 바로 동학농민난이었습니다. 동학민란. 사람들이 요즘에 이 동학난에 대해서 마치 동학을 무슨 혁명처럼 이야기하는데 그것은 바른 역사가 아니라 탐관오리의 아주 못된 정치들의 행각 때문에 일어났던 동학민란. 이 민란을 해결하자면 방법은 아주 단순했어요. 탐관오리를 다 내어 쫓으면 그만이었는데 고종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는 아주 바보 같은 선택을 하는데 청나라 군대를 불러서 백성들을 잡으라고 말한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괴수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죠. 그래서 청나라 군대가 들어오게 되죠. 조선 땅으로. 그런데 아까 조금 전에 우리가 텐진 조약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 텐진 조약에 따르면 청나라 군대가 조선에 들어오면 일본 군대도 조선에 들어온다. 일본 군대 역시도 조선에 들어와서 일어난 전쟁, 바로 이것이 청일 전쟁이었어요. 이 청일 전쟁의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은 바로 고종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텐진 조약에서 청나라 군대가 조선 땅에 들어오는 순간 일본 군대도 들어온다고 하는 그런 조약의 사항들이 있었다면 국제 정세를 잘 살펴서 어떻게 우리가 이 난을 진압할 것인지 스스로 대책을 세웠어야 하는데 고종은 그러지 않았던 거죠. 이게 바로 조선이라는 나라의 마지막 왕이었던 고종의 실체였다는 걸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